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또 만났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제가 이름을 뭐라고 이렇게 나열을 하지 못했지만 늘 저희 방송에 들어와서 인사도 해주시고 고마움을 표시해 주시는 어떤 분들이 계십니다.
음, 음, 음.
그분들한테 유튜브를 통해서 이 방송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올 신축년 한 해 뭐 마지막 해가 되더라도 복 많이 받으시고요.
나랑 똑같은 얘기.
임인년 새해에는 또 좋은 일들만 그득하시기를 기원하면서 한마디 제가 해보겠습니다. 복 많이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누군지 아시죠? 근데 당신들은 아실 거야.
네, 네.
<laughs> 이렇게 하시면, 자, 지금은 이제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무슨 꿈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이것이 곧잘 사람들이 많이 꾸는 꿈이에요.
네. 네.
어떤 꿈일까요?
곧잘 안 꾸죠. 대통령 꿈을 어떻게 꿔.
연예인 꿈이에요.
연예인, 대통령, 뭐.
응. 근데 이제 이런 거는 무속인 선생님들이 좀 많이 꿔요. 그리고 제자들이 많이 꿔요.
가끔 연예인들 꿈꿔요.
왜냐하면 화려한 생활을 하고 이런 거기 때문에 많이 꾸는데, 저는 대통령 두 분한테 이렇게 상장을 받은 꿈을 애동이 때 받아봤어요.
예. 진짜 꿔.
그것이 저기 박정희 대통령하고 그 다음에 지금 돌아가신 분인데,
김대중.
김대중 전 대통령 요 꿈을 꿨는데 그분이 저한테 뭘 주셨어요. 그러니까 저희 이런 꿈은 무슨 꿈이냐면 신선이라고 보면 됩니다. 신이라고 보면 되고, 저희가 보여지는 꿈 중에 연예인 꿈이나 대통령 꿈은 그냥 제일 높으신 신. 왜냐면 대통령도 우리나라 왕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연예인도 내가 어떤 거에서 잘하면은 내가 빛이 나고 꽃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서 진짜 많은 재물을 불러서 이렇게 오는 사람인데, 근데 같은 연예인 꿈이라도 돈 잘 버는 연예인을 꿈을 꾸셔야 돼요. <laughs> 예를 들어서 우리 국민 그 MC 뭐 유재석 씨라던가 지금 뭐 지금 노래 계통에서 또 이제 그 트로트에서 잘 나가시는 이런 가수분하고 악수를 한다거나 뭐 포옹을 한다거나 이런 그 사람한테 뭘 받는다든가 이러면 진짜 대박 꿈입니다.
<laughs> 유재석 씨. 오징어 게임. 아, 잘 나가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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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신이 들어온다, 어떤 신령님이 들어와서 도와준다, 이런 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그런데 그 당시에 제가 대통령 꿈을 꿨을 때는 딱히 생각나는 일들이 없어요. 그리고 보면 그냥 지나갔던 것 같아. 그런 신령님이 들어오셨다는 거지, 그런 신령님이 들어와서 저를 도와주신 것 같진 않아 지금.
음, 음,
그런데 일반인들은 연예인 꿈을 종종 꿉니다. 그래서 그분하고 같이 뭐 이렇게 누워 있었다는 둥, 그 사람하고 뭐 마주 앉아서 뭘 근데 먹었다는 이런 것보다도 그냥 옆에 있었다, 그냥 보였다, 악수를 했다, 이런 것 쪽으로만 얘기를 하시지 어떠한 뭐 깊은 내용은 잘 꾸질 않아요. 그러면 나 어저께 어떤 SBS면 SBS 어떤 이런 방송에서 나오는 이분하고 내가 밥을 먹었다.
음,
어떤 그 사람하고 만났다. 그 사람하고 포옹을 했다.
음,
근데 잠은 잤는데 깊게 가진 않았다.
음, 예.
뭐 이런 것 쪽으로. 그래갖고 너무 아쉬워하는 사람들.
<laughs>
나 그 사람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좋아하는 그 사람을 꿈을 꿨는데 글쎄 나랑 같이 잠을 못 잤어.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있는데 내 꿈을 이루려면 진짜로 행운을 가지시려면 그분하고 자셔야 됩니다.
예. 예.
근데 꿈에서는 안 자게 됩니다. 그게 자는 게 드물어요. 그래서 저기 뭐 베갯마리 송사라고 그 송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안타까워. 음,
근데 일이 이루어질 때는 베갯머리 송사가 이루어집니다.
예,
그러니까 어떤 연예인이나 대통령 꿈은 진짜 특이하게도 가끔가다 꾸는 꿈이지만 이거는 진짜 재물 꿈이고 나한테 좋은 일이 있다는 꿈이야.
예.
그래서 기분도 좋잖아.
아유, 그 생각만 해도 좋은 거죠.
그리고 네, 기분이 좋잖아요.
예, 예.
일단은 기분이 좋기 때문에 어떠한, 그러니까 어떤 분들도 여기 와갖고 어머 나 저기 그냥 뭐 TV 방송에 누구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얘기하시면 기분 되게 좋거든요.
예, 예,
그래서 뭐 제가 잘났건 못났건 어쨌든 방송을 보고 오시는 분들은 그런 말씀을 가끔가다 해주시는데 저는 그 말을 들을 때 되게 기분이 좋아요.
예, 예,
그래서 연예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연예인급을 이렇게 맞춰주시고 말씀을 그렇게 해주신다는 것에 대해서 고맙기도 하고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연예인들이 만약에 못 버는 사람들, 잘 버는 사람들, 중간인 사람들 이런 계열이 다 있는데 뭐든지 사람이 지금 인기 있는 사람을 좋아하지 지나간 사람이거나 인기가 지금 저조하거나 그 자리에 멈춰 있다거나 이런 사람을 좋아하진 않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지나간 사람을 봤다든지 옛날 배우를 봤다든지 그런 거는 옛날 일을 떠올리게 한다든가 옛날 일이 나한테 무슨 그런 일쪽에서 생긴다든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런데 지금 잘 나가는 배우와 내가 뭐 같이 손을 잡았다든가 뭐 스킨십을 했다든가 뭐 반지를 받았다든가 이런 거는 굉장히 좋은, 내가 큰 상장을 받는다든가 이런 거 어디 대회에 나가서 큰 상을 받는다든가 메달을 딴다든가 이런 것 쪽으로 일어나는 꿈이니까 대통령 꿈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예, 음, 음,
그래서 잘 나가는 연예인 꿈이나 대통령 꿈이나 이런 거는 이건 금방 일어나는 꿈이에요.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금방 일어나서 나한테 어떠한 재물을 주고 꿈을 현실적으로 나타나게 해주고 이러는 꿈이니까 이 꿈은 대단히 좋은 꿈이라고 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저도 대통령 꿈 2번이고 연예인 꿈은 이제 여러 가지로 많이 꾸기도 꿨는데 그닥 뭐 그 다음날 무슨 좋은 일이 있다든지 이런 거는 잘 생각이 안 나는 거 보면은 생각나는 것만큼 큰 일은 없었다는 거죠.
많이 꿨어요. 음, 어,
그렇지만 그 달에 내가 첫 초하는 날에 이런 꿈을 꾼다든지 첫 시작하는 정월에 이런 꿈을 꾼다든지 그럼 그 한 해는 빛이 나고 좋은 일들이 더 많다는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많은 일들이 일어나겠지만 나쁜 일보다는 좋은 일이 더 많다는 거, 개월수 쪽으로.
음, 음, 네,
그래서 꿈은 내가 꾸고 싶다고 꾸는 건 아니지만 염원을 많이 담고 간절하게 내가 뭔가를 원한다든가 이러면 꼭 꿈은 이루어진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표급으로 꿈은 이루어진다는 그 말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저도 봤을 때 꿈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그 꿈을 향해서 내가 얼마만큼 노력을 하고 얼마만큼 그 길에 대해서 파헤쳐서 가느냐, 내가 힘써서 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건 분명히 있습니다.
음.
그래서 하루도 잊지 않고 내가 그 꿈을 생각하면서 노력을 하면서 그쪽 길로 한 우물만 파면은 결코 나는 실망할 일이 없고 실패할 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꿈이라는 건 만들 수도 있다는 거, 저는 또 이렇게도 생각해 봅니다.
네. 그쵸. 예.
그래서 어떠한 꿈을 이렇게 꿨는데 반대로 되는 꿈도 있으니까, 그리고 그건 개꿈이야 이렇게 얘기할 때 있잖아요. 그리고 반대되는 꿈이 분명히 있거든요.
<laughs> 음.
그러니까 그 꿈을 또 잘 해석을 해야 되고, 지금까지 물꿈, 불꿈, 그 다음에 집안에 대한 터의 꿈, 이런 꿈들을 다 봤을 때는 앞으로 정월달이 다가오면서 내가 이런 꿈들을 많이 꾸실 거니까 여러 선생님들도 이제 앞으로 얘기를 많이 해주시겠지만 꿈은 정확하게 다 들어맞지 않는다는 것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대통령이나 연예인 꿈은 나한테 좋은 일이 일어날 걸 앞으로 돌아올 길을 예지해주는 꿈이니까 분명히 좋은 일은 있을 것 같다는 거.
음.
그러면 법사님은 꿔본 적이 있을까요?
네, 있죠.
다랭이 다랭이 말고?
예?
다랭이.
연예인 꿈은 많이 꿔봤죠.
어떻게?
아, 잘 저도 기억에 딱 부러지게 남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기억에 완전.
그러니까 이게 연예인 꿈은 꾸는데 좋은 일이 금방 나타나.
예, 예,
근데 여기서 연예인 이제 어떠한 이제 연예인이 나와서 분명히 무슨, 근데 뒤에 아우라가 막 비치는 연예인이 나왔어.
예, 음,
이 꿈도 되게 좋은 꿈이에요. 나한테 그만큼 빛을 발산해주고 나한테 뭔가 주러 온 손님이거든. 그래서 꿈에서 나타나는 건 우리는 신으로 보고 일반인들은 손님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예,
조상님으로 보시면 되고 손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이런 쪽으로 대통령이나 이거는 어떠한 입시시험이나 상장을 받을 일이 있다거나 메달을 받을 게 있다거나 내가 어떠한 시험을 봐서 붙을 거냐 떨어질 거냐에 대한 이런 꿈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대통령이나 이런 거는 문서를 받는 일이에요. 내 이름 석자를 걸고 뭐 예를 들어서 이 꿈을 꿨는데 나한테 뜬금없는 차가 생겼다. 이 꿈을 꿨는데 나한테 내 이름으로 뭐 가게를 얻는다.
음,
내 이름으로 건물을 샀다.
음, 네, 네,
내 이름으로 집을 샀다. 이런 것 쪽인 꿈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왜냐? 이름 석자가 날리는 꿈이잖아요.
그렇죠.
대통령님도 대통령으로 이름 석자 김대중 씨라고 날리는 거고, 또 고 박정희 대통령도 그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이름 석자가 들어가는 거고, 연예인도 마찬가지로 지금 잘 나가시는 분들은 그 이름 석자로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어떠한 곳에 하얀 쪽지에 검은 글씨로 내 이름이 정확하게 받는다 그러면 나는 분명히 합격이고 거기에 대한 시험이나 이런 거 보는 것 중에서 메달을 타거나 내가 이런 것 쪽으로 할 수 있다는 꿈이니까 대단히 행운의 꿈이죠.
예, 예, 음,
그래서 이런 꿈들은 섣달이 지나서 내년 임인년에도 많은 사람들이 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특히 수능을 몹시 이제 힘들게 보신 학생분들, 학생 친구분들 많이 고생하셨고 1년 동안 그동안 지긋지긋한 수험의 그런 거에서 이제 해방되는 날이니까 만약에 전날에 이런 꿈들을 꾸셨다면 이건 100% 수능을 잘 봤다는 뜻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런 꿈은 제가 말했듯이 뭔가 이름 석자를 날리는 꿈이라 그랬으니까 꿈대로 불꿈 물꿈대로에 다 이런 거는 따로따로 틀리는 거니까 제가 개별별로 나눠서 이렇게 유튜브를 찍어 방송을 하는 거니까 불꿈은 터에 대해서 꿈, 물꿈은 뭐 재물꿈 이런 꿈으로 지금 나눠서 하는 거니까 이 꿈도 대통령 꿈도 연예인 꿈도 이런 게 내가 상장을 받거나 이름 석자 날리는 꿈이라고 생각하시면 앞으로 돌아오는 예지몽으로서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네,
자, 지금까지 저 홍두깨 이시안이 대통령이나 연예인에 대해서 꿈을 꾸시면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조금 해봤는데 이것보다도 또 나머지도 제가 말씀드리지 못하는 꿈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뭐 어린 아이가 보인다든가 아이 연예인이 잘 나가는 건 내 자식으로 보면 되고 또 그런 아주 작은 꿈이라고 이런 거 보면 되고 작은 메달을 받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런 것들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니까 어쨌든 이거나 저거나 이런 꿈을 꾸면 좋은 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하실 말씀 없으세요?
근데 없어요. 다 하셔가지고.
그래도 뭐 왕관 꿈이나 막 이런 거 꿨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그 월계수를 이렇게 머리에다 이렇게 끼신 분을 봤거든요.
아휴, 그거 함께 월계관. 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생각이 많이 안 나요.
그거, <laughs> 그러니까, 그것도, 음.
분명히 월계수는 좋은 의미잖아요.
그렇죠. 그 월계관 이렇게.
그 메달 따면은 저기에 가면 이거 들고 월계관 이렇게 딱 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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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1인자 아니야.
그렇죠.
그러니까 뭐 조직에서 1인자 되는 거 말고 조직에서는 1인자 되는 거 말고 좋은 일에서 시험에서 1등 하시고 모든 메달에서 금메달 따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예, 예. 네.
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